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마치 드라마 같은 이야기, 싸웠다 하면 으렁대던 부부가 갑자기 일꼬부부가 된 놀라운 비법을 여러분께만 살짝 공개하려고 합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바로 시작해볼까요? 흔히들 결혼은 현실이다라는 말 많이 하잖아요. 연애할 때 그 뜨겁던 사랑은 어디 가고 서로에게 날선 말만 주고받는 부부들 정말 많죠? 아침에 눈 뜨는 순간부터 밤에 잠들 때까지 서로에게 짜증내고 심지어는 말도 섞기 싫어하는 부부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여기 진짜 전쟁 같던 결혼 생활을 180도 바꿔버린 부부가 있습니다. 이 부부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 변했을까요? 비법은 바로 역지사지였습니다. 너무 뻔한 이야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 부부는 정말 제대로 역지사지를 실천했어요. 서로의 입장이 되어 생각해보는 것. 말은 쉽지만 실제로 하기는 정말 어렵잖아요. 예를 들어 남편이 매일 늦게 들어오는 게 불만이었던 아내는 하루는 남편 회사에 몰래 찾아가 봤대요. 밤늦게까지 야근하는 남편의 모습을 직접 보고 나니 잔소리할 마음이 싹 사라졌다고 합니다. 오히려 안쓰러운 마음이 들면서 따뜻하게 격려해줬다고 해요. 그랬더니 남편도 아내에게 고마움을 느끼고 더 잘하려고 노력하게 됐겠죠? 아내도 마찬가지였어요. 남편은 늘 집안일에 소홀한 아내가 불만이었대요. 그래서 하루는 아내를 도와 집안일을 같이 해봤는데 생각보다 너무 힘들었다는 거예요. 빨래, 청소, 요리 끝이 없는 집안일에 지쳐가는 아내를 보면서 미안한 마음이 들었다고 합니다. 그 후로는 아내를 도와 집안일을 함께 하면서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고 있다고 해요. 또 다른 비법은 칭찬이었습니다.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는 말이 있잖아요. 부부 사이에도 칭찬은 정말 중요합니다. 서로에게 좋은 점을 발견하고 아낌없이 칭찬해주는 거예요. 오늘 당신이 해준 저녁 정말 맛있었어. 당신이 있어서 내가 힘이 나. 이런 소소한 칭찬들이 서로에게 큰 힘이 됩니다. 칭찬을 받으면 더 잘하고 싶어지고 서로에게 더 좋은 사람이 되고 싶어지거든요. 마지막 비법은 함께하는 시간을 늘리는 것이었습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서로에게 소홀해지기 쉽잖아요. 하지만 아무리 바빠도 서로를 위한 시간을 꼭 내야 합니다. 함께 산책을 하거나 영화를 보거나 맛있는 음식을 먹으러 가는 것도 좋아요. 중요한 건 서로에게 집중하고 서로를 알아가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함께하는 시간 속에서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고 사랑할 수 있게 됩니다. 이 부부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많은 것을 시사합니다. 역지사지, 칭찬, 함께하는 시간 이 세 가지 비법만 기억한다면 여러분도 일꼬부부처럼 행복한 결혼 생활을 누릴 수 있습니다. 물론 쉽지만은 않을 거예요. 하지만 노력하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자, 오늘부터 배우자에게 먼저 다가가 보세요. 따뜻한 말 한마디, 칭찬 한마디가 두 사람의 관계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